안녕하세요. 미니어처 걸리버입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아주 맛있는 미니어처 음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LA 갈비구이, 밥, 약과와 송편, 호박전과 산적. 음식을 만들 재료를 소개할게요. 호박전, 빨간 고추, 산적 만들 재료, 갈비찜 밑에 세팅할 야채, LA 갈비구이 뼈, 갈비찜에 놓을 과일, LA 갈비 뼈에 붙일 고기, 약과, 송편 만들 재료. 물티슈 단면도 이쑤시개는 개별 준비합니다. 자, 친구들 잠시 후에 만나요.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과 미니어처 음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을 먼저 만들도록 할게요. 친구들 함께 만들어요. 호박전에 본드를 약간 바른 다음 빨간 고추를 올려줍니다. 다 만들어진 호박전을 접시에 예쁘게 붙여줍니다. 삼색전을 자를 때 칼을 사용하는데 친구들 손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주변에 지저분한 건 단면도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잘라줍니다.
예쁘게 자른 삼색전은 파스텔을 이용해도 되고 물감을 이용해서 색칠을 해도 되고 그냥 붙여줘도 아주 맛있는 음식으로 탄생합니다. 본드를 너무 많이 묻히면 지저분하니까 적당량을 발라줍니다. 이번에 만들 음식은 약과와 송편 만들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약과는 준비되어 있는 걸 접시에 예쁘게 붙여주고 송편이 붙일 자리를 조금 마련해 줍니다. 이번에는 송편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흰색과 쑥 송편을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선생님은 각 색깔마다 4개씩을 만들 예정이에요. 친구들은 더 많이 만들어도 되고 힘든 친구들은 조금 작게 만들어도 괜찮아요. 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흰색을 조금 떼어내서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줍니다. 둥글게 만들어진 송편의 모양을 양끝을 살짝만 뾰족하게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어주면 맛있는 송편이 되겠죠. 집에 여분의 점토가 있는 친구들은 흰색과 쑥색 송편 말고 핑크색, 노란색 어떤 색깔로 만들어도 맛있는 송편이 나오겠죠. 선생님은 일단 흰색과 쑥색으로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만들기 쉽죠? 둥글게 둥글게 만든 다음 양쪽 끝을 살짝만 굴려줍니다. 너무 크게 만들면 접시에 담을 때 몇 개 못 올라가니 크기를 조정하면서 만들도록 합니다. 다 만들어진 송편은 접시에 본드를 이용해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너무 많이 묻은 본드는 조금 닦아내고 송편을 흰색과 초록색을 적당량 섞어가면서 세팅해 줍니다. 완성! 자, 친구들도 약과와 송편을 예쁘게 완성해 줍니다. 이번에 만들 음식은 LA 갈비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접시를 꺼내서 접시 바닥에 본드칠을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발라진 본드 위에 초록색 야채를 깔아줍니다. 준비되어 있는 야채를 다 쓸 필요 없고 친구들이 쓰고 싶은 만큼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야채가 많이 일어나지 않도록 손으로 꾹꾹 눌러줍니다. 준비되어 있는 갈비 뼈다귀를 칼이나 단면도를 이용해서 적당량으로 잘라줍니다. 칼을 사용할 때는 손가락이 다치지 않도록 특히 주의하는 거 잊지 마세요. 저는 일단 갈비찜을 4대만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더 만들고 싶은 친구들은 더 만들어도 돼요. 준비되어 있는 갈색 점토를 이용해서 갈비 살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직사각형 모양으로 갈비를 만들어줍니다. 만들어진 갈비살 윗면에 가볍게 본드칠을 해줍니다.
LA 갈비의 뼈 부분을 점토 사이사이에 놓고 꾹꾹 눌러주도록 합니다. 갈비와 갈비 사이에 단면도를 이용해서 잘라줍니다. 짜잔! LA 갈비가 다 만들어졌어요. 다 만들어진 LA 갈비는 접시 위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야채 위에 본드를 골고루 펴 바른 다음 갈비를 붙여줄 거예요. 선생님은 4개를 만들었지만 친구들은 더 많이 만들어도 괜찮아요. 살짝 살짝 겹쳐 놓으면서 붙여줍니다. 준비되어 있는 빨간색 과일도 갈비 옆에 올려주세요. 너무 많은 친구들은 조금씩 잘라내고 작은 친구들은 한꺼번에 다 올려도 돼요. 친구들이 올리고 싶은 만큼 준비해서 올려줍니다.
칼 쓰는 거 다시 한번 조심. 짜잔! LA 갈비찜 완성! 자, 그러면 이번에는 다 만들어진 음식을 상에 예쁘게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미니어처 만들기 아주 쉽죠? 친구들도 선생님처럼 이렇게 맛있는 미니어처 음식을 만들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음식으로 친구들하고 다시 만날게요. 안녕!